큰선아, 큰선이 있느냐?
예, 아버지.
<laughs> 그래, 내 뿔은 다 뽑았느냐?
예, 방금 막 끝내고 돌아오는 길입니다.
아이고, 수고가 많았다. <laughs> 아니, 너는 왜 그쪽에서 오느냐? 너희 형과 같이 헛손에 뿔을 뽑고 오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맞느냐?
예.
그럼 도대체 어디서 오는 길이란 말이냐?
<laughs> 저는 저 아랫마을 영신 카바레 가갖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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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왔는데.
아니, 그 유명한 영신 카바레에서 돌리고 돌리고 왔다고? 이 그냥 녀석 같으니라. 예, 큰선아!
예, 예, 아버지.
오늘 보아 녀석 밥 주지 말아라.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라고 하였느니라.
아버지, 아버지.
이 녀석 오늘 저 어두운 강 속에 가두어라.
아버지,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잘 타일러 보겠습니다.
어허, 이번 기회에 이 보아 녀석의 버릇을 단단히 고쳐야 하느니라. 어서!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예, 아버지. 야, 내 뭐라 그랬어? 자꾸 깨만 부리다가 아버지한테 혼날 거라 그랬지? 응?
난 형처럼 안 살 거야. 형은 아버지가 뭐라 하면 아유, 예, 예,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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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굽신만 하지. 저 바깥 세상이 얼마나 재밌는지 형이 알기나 해?
야, 우리는 아버지의 자식들이니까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야.
아이고, 그런 고리타분한 생각을 하니까 이 모양 이 꼬라지로 사는 거야. 형이 노래를 부를 줄 알아, 춤을 출 줄 알아, 여자와 술을 마실 줄 알아. 아이고.
야, 너 말 다 했어? 나도 할 수 있다고.
해봐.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나 할 수 있지만 참는 거야. 네가 보는 세상은 화려하고 즐겁고 낭만이 있어 보이는 것 같지만 지금은 눈 감으면 포배어가는 세상이야.
아이고, 이제 아버지 흉내까지 내냐? 나는 누가 뭐래도 이 지긋지긋하고 이 답답한 집에서 나갈 거야. 응?
언제 철이 들려나? 아이고.
두고 보라지. 인생은 한 방이야. 로또. 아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왜 그러느냐?
저 아버지요, 저 보아가 말입니다요.
보아가 또 무슨 일을 저질렀단 말이냐?
예, 보아가.
말 안 해도 돼.
뭐 때문에 그러느냐?
아버지, 저는 제 인생을 개척하기 위해서 이 집을 나가려고 합니다.
뭐야? 아이고.
예, 저 제 자식같이 이 지극지극 과수원에서 농사짓게 할 수 없어요. 아버지, 저는 제 몫을 주세요. 제 몫을.
네 몫을 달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예, 지금까지 저는 열심히 형과 저와 열심히 일을 했는데 항상 아버지는 저만 미워하셨죠. 제 몫을 주실 때는 5대5, 형만 많이 주면 안 돼. 5대5 똑같이 주세요. 똑같이.
이놈 자식, 그런 말버릇이 어디냐, 어? 어제 어서 아버지께 용서를 빌어라, 어?
기다려라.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농가 들어갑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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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버지.
아싸.
아이고, 우리 아버지.
이리 옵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봤지요.
돈내 니 드리라.
나는 이제 자유다. 자유. 이 많은 돈을 가지고 어디 가서 내 즐겁게 내 인생을 즐기지? 아, 어디로 갈까? 음악이.
황금빛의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 이틀은 이른 아침에 도시의 숨을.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연어들 얼른 나왔어.
내 사랑 님이여, 당신은 어쩜 이렇게 멋지고 부러우십니까?
부러우십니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그 너를 만나려고 그랬나 보다.
저 산에 저 산에 뜨는 달이 님의 얼굴 비추려 태어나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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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꾀꼬리 님을 맞아 기뻐 노래 부른다. 님이 없는 세상은 아무것도 없는 찐빵만 같아요.
이 세상에 태어남은 너를 만나려고 했나 보다. 너는 이리 봐도 예쁜 나의 작은 새, 이리 봐도 나의 예쁜 요정. 자, 내 못할 게 뭐가 있겠느냐. 나 돈 많다. 자, 자, 마실 거 어디 갔다 차. 자, 술 한 잔 내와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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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너와 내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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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네, 한잔 드시고요. 네네네, 형님. 저희 집에 편히 쉬다 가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라.
아니, 돈이 다 떨어졌잖아. 아니, 그럼 그렇지. 너는 별수 없구나.
우리
우리 돈이 왜 나와?
아니, 아유 냄새, 아유 냄새, 아유 냄새, 아직도 이러고 있네. 아유 냄새. 이거지, 여봐라, 얘들아.
네, 주인님.
이 냄새나는 거지를 집 밖으로 싹 끌어내도록 해라. 아유 냄새. 어머, 어머, 아유 냄새, 아유 냄새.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너를 사랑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사랑, 사랑은 어디서 나를 우리 돈이 좋아. 왜 몰랐던가? 아버지와 형의 말을 왜 듣지 않았던가? 세상은 온통 나의 욕심을 갉아먹는데 내 고향집에서는 아버지와 형이 단란하게 둘러앉아 맛있는 음식으로 웃음꽃이 필 텐데 나는 이 돼지 우리에서 돼지와 먹는 그 신세가 되었다니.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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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식사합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못 먹어 그런지 바지가 자꾸 내려옵니다. 아버지, 아버지 식사합시다. 예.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저 뒤에 어르신 안 보이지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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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오늘은 밥을 이 비빔밥을 했습니다. 이 무시나물 넣고, 예, 또 이 콩나물도 넣고, 예, 많이 해가 왔지야. 자, 아버지 오늘 막 비빔밥 해가 먹읍시다. 잠깐만, 좀 이 비빔밥을 젓가락으로 비벼야 잘 비비는데 이 밥이 굳어가 빨리 안 비비킵니다. 자, 자, 아버지 드시소. 아버지, 잠깐만요. 한 숟가락 먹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요즘 통 드시질 못하시는군요.
보아 녀석이 고생한다는 소식을 들으니 이 마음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구나. 보아야.
아니, 아버지, 제가요, 하인놈을 시켜서, 잠깐만, 한놈, 하인놈을 시켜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인놈 안 나오나?
주인님!
예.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 저, 보아 도련님이 오신다고 하는데, 저쪽에.
보아가 어디? 보아가 어디? 보아야! 보아야! 보아 어디 있냐? 보아야! 보아야!
아버지! 아버지, 같이 갑시다! 아버지!
아니, 아니, 보아가 아니야! 보아!
네가 보다 받느냐? 아이야, 정말 내가 보다 받느냐? 내가 날이면 날마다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이래 두 번 다시는 내 곁을 떠나지 말아라. 내 사랑하는 아들아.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과 양이 우리 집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용서라니 이러나. 난 내 아들이야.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말이야. 여봐라, 잃었던 아들이 돌아왔는데 잔치를 베풀어라. 저 곳간에 든 금은보화도 가득 내어오고 살찐 송아지도 잡고 비단옷도 내어오너라. 내가 이 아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거란다. 여봐라, 무엇을 하느냐? 온 동네 잔치를 열어라. 잔치를 열갑시다. 자, 어서 집으로 가자꾸나. 깨끗하게 목욕하고 비단 옷으로 갈아입어야지. 어서 가자꾸나.
집 나가면 개고생이에요.
속 썩이고 아버지의 재산을 축낸 아들이 뭐가 저리 이쁘다고 그러실까? 나는 도대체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겠어. 응?
오늘도 세상에서 방황하는 영혼들을 향해 우리 하나님은 문들을 활짝 열어놓으시고 여러분들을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서 돌아오라고.
감사합니다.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성 뜨겁게 사랑하면은 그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손잡고. 감사합니다.